자, 공주님.
네.
이거 이제 꾸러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꾸러미는 뭐뭐 들어가는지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
꾸러미는 삼색이빵.
삼색이빵.
세 가지 맛이 다 있는 빵이고요.
네.
그리고 도라지 대추빵,
네.
고구마빵, 밤 깜빠뉴,
네. 아하, 밤 깜빠뉴.
네, 그리고 이거는 깜빠뉴,
깜빠뉴.
시금치 치아바타,
시금치 치아바타.
그리고 베이글,
베이글. 그 다음에 그렇죠.
그리고 산삼 그래놀라,
그리고 요거는
그리고 저희 설명서.
설명서 들어가죠. 근데 이걸 먹어보고 지금 좀 큰 사이즈로 좀 먹고 싶다. 나는 이제 먹어보니까 이게 너무 먹고 싶다. 그러면은 요게 먹고 싶다 그러면 큰 사이즈가 있는 거죠. 큰 사이즈 또 주문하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요거는 지금 선물용으로다가 이렇게 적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그람수를 줄여서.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팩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거를 이제 뒤에도 이렇게 종류가 많거든요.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넣어서 포장을 해드릴 거예요.
와, 요렇게 하니까 너무 이쁘다. 너무너무 이쁘다. 근데 이제 오면 또 이제 패킹을 풀르는 거를 또 못해요.
네.
내가 이걸 못해가지고 이거 어디서 이거 해야 되는지 <laughs> 여기서 해야 되는지 여기서 해야 되는지 난리를 피웠거든요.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다시 했으니.
이 리본 밑에, 리본 밑에.
리본 밑에
네, 리본 밑에를 이렇게 여시면 돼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쉬운 걸.
네, 이렇게 여시면.
아우, 이렇게 쉬운 걸 못했어요. 자, 여러분, 요렇게 해서 주문이 들어가서 얼마?
5만 원.
5만 원. 택배비는?
무료.
택배비 무료.
네.
아직도 남는 게 없을 것 같아, 그치?
<laughs> 많이 팔아주세요. <laughs>
<laughs> 이 우리 공주는 하는 말이 맨날 우리 공주 사장님은 그냥 많이 많이만 팔아주세요. 그냥 이게 돈이 되든 안 되든 많이 팔리면 기분이 좋죠.
맞습니다.
그죠? 네, 요번에는 아마 요게 한정으로 되나요?
네, 한정입니다. 100세트 한정.
아, 100세트 한정. 항상 여기 도화 베이커리는 한정으로 해요. 여러분 요거 주문 5만 원짜리 선물 세트 주문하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